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나무를 심었을 때 죽는 고사의 원인 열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식한 나무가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알아야 할 고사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 시공 현장에서 십수년간 현장 대리인을 경험하면서 그걸 바탕으로 정리하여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나무를 심었을 때 고사 원인으로는 굴취하여 운반 과정에서 목대가 놀았을 경우와 죽쑤기, 죽쑤기가 잘못됐을 때, 그리고 병충해, 그리고 어, 이식 후 관리의 열 가지 문제, 이렇게 해서 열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어, 굴취 과정에서 목대가 놀았을 경우, 목대가 노는 거는 뭐 장비로 해가지고 끓으면서 목대가 이제 흙하고 놀아가지고 중간에 떠가지고 잔뿌리가 와당창 무너졌을 때, 그러면서 뿌리들이, 예, 이 뿌리가 심부가 있고 껍데기가 있거든요. 나무도 심부가 있고 껍데기가 있잖아요. 이게 이래 따로 놀아뿐다든가 또 이렇게 놀아뿐다든가 뿌리가 놓는다든가, 그러고 아까 얘기했던 왕창 무너져 앉았을 때, 그 첫 번째 원인입니다. 그 두 번째는 바로 죽쑤기에 있습니다. 죽쑤기. 제가 늘 말씀드리면 물조임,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나무를 심었을 때 죽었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죽쑤기 아니면 병충해입니다. 목대가 노는 경우는 진짜 돈 받고 파는 사람이 그렇게 어설프게 이런 잘 안 하거든요. 그러나 그런 것도 제법 있습니다.
우리 저, 저 다른 업체는
자, 그리고 열 가지, 나머지 열 가지, 방금 이야기했던 세 가지 포함해서 열 가지입니다.
개량제를 뭐
지금부터 열, 첫 번째는 충분히 관수를 해주지 않았을 경우입니다.
제일 잘
나무를 심어 놓으면은 뭐 계속 비가 오고 막 이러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해가 나잖아요. 그럴 때는 이 가뭄이 심할 때, 가뭄이 심할 때는 물주기를 적절히 해줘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식 적기가 아닌 경우에 이식하고 보완 조치를 충분히 해줘, 해주지 않았을 때, 예, 뭐 그늘막을 덮어준다든가 아니면 물주기를 잘 해준다든가 아니면은 줄기와 아, 잎, 우죽을 갖다가 적당히 정리해 가지고 티알유를 맞춰준다든가 이런 조치들이 미흡했을 경우, 그것도 부족하다면은 뭐, 에, 클라우드 커버를 쳐가지고 이 증발량을 줄인다든가 이런 많은 그 보완 조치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충분히 해주지 않았을 경우.
내가 평택에 있을 때 이천십삼 년도에 테라코타를 받았는데 오십만 원. 지금은 얼마 내가 설명 안 해. 평택 시청의 공무원 하나는 어떻게 일 안 시키. 그래 내가 아주 돈 투자할 때는 무조건 넣어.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심식입니다.
그래 테라코타면서 확실히
깊이 심었을 경우에 이 토압에 의해 가지고 잔뿌리들이 고사를 하게 됩니다.
죽을 놈은 죽어.
질식사를 합니다.
내가 저, 저, 저 저번 가을에 이
그렇게 되면 서서히 죽어가게 됩니다. 소나무 같은 경우는 그 죽어가는 시간이 십 년이 넘는 경우도 있어요.
강산조경에서 와가지고 테라코타만 가졌는 거 내가 바가지 뜯어가지고
처음에 심어놓고 모릅니다.
노는데 아주 거의 죽어갈 때 가지고 땅을 파보면은 뿌리가 안 나와요. 그 일 미터 밑에 뿌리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심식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네 번째가 뿌리를 너무 많이 잘라가지고 수목이 스스로 대사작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 그런 경우들은 분뜨기 할 경우는 그런 경우 거의 없고 잘 없고요. 거의 없는 건 아니고 잘 없고요. 대부분 이 포크레인으로 끌고 가지고 큰 목대 막 이십 전 되는 걸 갖다가 제가 조경 현장에 있을 때 보면, 예, 그 사장은 성질이 급하고 막 돈이 막 눈에 보이니까 그냥 장비로 끌고 가지고 하루에 야 오십 개 패 가기로 오십 개를 어떻게 캡니까? 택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장비로 막 끌고 막 잡아다 놓고 옆에서 엔진톱으로 막 잘라가 목대만 만들어 갖다 심으면 백 개 중에 구십아홉 개가 죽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많이 잘라냈을 때. 그리고 다섯 번째가 뿌리 돌림이 반드시 필요한 수목이 있습니다. 뿌리 돌림은 특정한 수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식이 곤란한 수종이나 또는 이식 부적기에 이식할 경우나 안 그러면 거목이나 노목 또는 뿌리의 발육이 불량할 때 또는 쇠약해진 나무 또는 아주 귀중한 나무, 문화재 같은 거, 이런 거, 천연기념물 이런 것들, 그리고 개화 결실을 촉진하기 위하여 또는 건전한 묘목이나 수목을 육성하고자 할 경우에 실시하는 게 바로 뿌리 돌림입니다. 뿌리 돌림이 반드시 필요한 수목을 옮길 때 그냥 옮겼을 때 이때는 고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뿌리 돌림이라는 뭐냐면 이식력이 약한 나무 뿌리에 잔뿌리를 발달시켜 가지고 이식력을 높이고자 하는, 그러니까 이식 육 개월에서 삼 년 전, 나무에 따라 틀리고 예, 환경에 따라 틀리죠. 삼 년 전에 실시하는 것으로 근원 직경의 삼에서 오 배, 그러니까 분뜨기보다가 조금 더 크게 이렇게 지점을 뺑 돌아가면 파가지고 뿌리를 잘라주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거기다가 부엽토 같은 거, 완전히 썩은 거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숙이 완전히 다 된 거, 이거를 갖다가 흙하고 섞어가지고 잘 밟아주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죽쑥입니다. 즉 물조임이죠. 물조임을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에 뿌리 사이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들어가는거나 각종 병충해에 감염돼 가지고 고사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지주목을 제대로 세우지 않아 가지고 바람이나 동물들에 의해 가지고 땅에서 뿌리가 뽑히거나 들리거나 이래 했을 경우에는 고사하게 되겠죠. 그리고 여덟 번째, 여덟 번째는 배수가 불량한 경우입니다. 배수가 불량하면 예, 이 그 원인은 바로 지하수위가 높거나 아니면은 주위에서 물이 짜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데, 요거는 이제 그거를 갖다 나무를 높이 들어가 심다든가 아니면 주위에 어, 물꼬를 터가지고 어, 수분을 어, 지하수구를 낮춰주는 게 가장 어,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아홉 번째는 미숙퇴비나 계분을 가다기 시비했을 경우에는 거기서 나오는 가스에 의해 가지고 뿌리가 이 곰팡이 피고 썩어가 죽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는 나무 자체가 크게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열 번째, 요거는 토양의 침식으로 뿌리가 노출됐을 때에는 죽을 수 있다. 이렇게 앞에 세 가지와 뒤에 열 가지를 합쳐서 열세 가지, 열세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실제로 이식 후 죽은 나무의 뿌리를 한번 뽑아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심어 놓게 되면은 간혹가다게 죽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나무들이 죽게 되면은 그 원인은 이유는 있습니다. 작은 분을 떠왔는 거네요. 작은 분을 떠왔는 건데 이게 분이 다 깨졌습니다. 이건 전부 다 잡초, 잡초 뿌리입니다. 이게 분을 묶어놨던 녹화끈이죠. 녹화마대는 이렇게 다 싸그라들었습니다. 왜 죽었을까요? 나무는 식물이잖아요. 식물은 태어날 때부터 스스로 거기에 정착하고 살아가기 위한 갖고 온 노력을 수천만 년 동안 해서 성공한 그룹들만이 살아남는 겁니다. 그렇지 않는 것들은 이미 다 도태되어 죽었습니다. 스스로 이제 대사작용도 하고 광합성도 하고 성장도 하고 그리고, 어, 후대에 번식도 하고 이런 걸 다 통해 가지고 적응할 수 있게끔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죽었을까요? 이유는 뿌리에서 찾을 수가 있고 또 그러고 잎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에, 진딧물의 흔적들이 있죠. 이 대가리부터 말라 죽었습니다. 예, 대가리부터 말라 죽었다는 것은 물이 제대로 못 올라와 가지고 위에서부터 말라 죽는 거죠. 그리고 근본 병충해가 많았던 겁니다. 병충해가 여기 보이죠? 이거는 근본 병충해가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 세력이 약해지면은 병충해가 들어오겠지만 이식하고 나서 새 뿌리가 약간 나오다가 말았어. 이건 이식하고 금방 얼마 안 돼가 죽었다는 거죠. 아, 이렇게 줄을 맞춰 심어놨지만 군데군데 죽는데 그 이유는 군데군데, 어, 그 수분 포텐셜이 다 틀립니다. 어떤 데는, 어, 흙들이 이 정상적인 사양토가 뭐 식양토나 사양토가 되어 있는 데가 있지만 어떤 데는 돌덩어리 사이에 크단하게 뻐끔하게 구멍이 밑에 나 있어 가지고 밑으로 물이 쑥쑥 빠져 가지고 그걸로 공기가 통해 가지고, 어, 수분 포텐셜이 엄청나게 낮은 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건조하다는 이야기죠. 건조해를 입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어, 뿌리 성장 자체가 거의 못했네요. 어, 요거는 이제 봄에 심었기 때문에 보통 보면은, 어, 겨울에는 뿌리 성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봄에, 어, 오월, 유월 요때는 뿌리 성장을 많이 하거든요. 요때는 봄에 심었기 때문에 오월, 유월에 뿌리 성장이 좀 하다가 바로 멎었습니다.
그거는 위에 병이 걸려서 그렇다든가 아니면은 건조하기 때문에 그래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산림에다가 이 소나무 같은 걸 많이 심게 되는데, 소나무는 첫째 이제 건조에 강하잖아요. 그리고 산성 땅에 강하고, 그래가지고 심게 되면 쉽게 정착을 하는 수종인데 가끔 이렇게 많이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새로운 개발지, 신개발지에는 흙들을 갖다가 갖다 넣으면서 중간중간에 공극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결국은 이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공극들이 여기 보이죠? 이런 돌틈과 돌틈 사이에 이런 공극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이, 있을 겁니다. 그게 막히려고 하면은 수년 또는 수십 년이 걸립니다. 여기는 왜냐면은 이제 흙을 갖다 부으면서 돌을 먼저 갖다 붙여. 그러고 나서 흙을 갖다 붓는데 그 사이, 틈 사이로 다 막히지 않으면은 결국은 그게 내려가는 시간이 아, 그만큼 걸린다는 거죠.
예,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